그렇다면 이 트럼프는 금리를 계속 인하하려고 이제 압박을 해 나갈 텐데 내년부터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그러니까 압박을 가한다기보다는 제2의 연준 의장을 누구로 선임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분명히 할 것이고요. 그것은 26년 5월부터 시작될 연준 의장을 고민하겠죠. 물망에 오른 인물들은 있습니다. 뭐 금리 인하론자라기보다는 비트코인을 비축자산으로서 구축할 사람.
트럼프가 파월 의장하고 좀 사이가 좋지 않다는 거는 어느 정도 알려진 사실이잖아요.
네.
파월 의장의 임기가 2026년까지인데 다 채울 수 있을지도 확신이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항간에 나오기도 하는데 파월 의장이 트럼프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연준의 독립성을 유지하려고 할까요?
네. 더 이상 코멘트 드릴 일이 없습니다.
<laughs> 그 파월이 네.
Yes. Yes. Under the law. 저도 똑같이 파월처럼 얘기하겠습니다. 법에 의해 당연히 당연히 ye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만약에 일단은 법에 의해 yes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 임명직임과 동시에, 임명직 맞아요. 임명직임과 동시에 임기직이에요. 임기직이라는 것은 독립성을 주겠다는 뜻인 거예요.
음.
임기를 다 할 수 있게. 그러니까 그 임기 기간 안에는 해고할 수 없는 게 법이에요. 그래서 법에 의해 나는 임기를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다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다일 뿐만 아니라 그러면 쉽게 말해서 미국 행정부는, 그러니까 트럼프는 해고할 수 없는 거예요. 법에 의해서. 파월이 대대적인 실수를 하지 않는 한, 대대적인 뭐 진짜 어마어마한 실수를 하지 않는 한, 물론 실수를 해도 이거는 파월의 실수였다라는 것을 입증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음.
그러나 해고할 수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럼 해고할 수 없다. 그러면 스스로 사임할까? 스스로 사임하는 것은 스스로 독립성을 무시해버리는 행위예요.
음.
그러면 연준의 책무가, 제일 책무가 뭐 물가 안정이자 고용 안정이라 하지만 물가 안정과 고용 안정을 지켜내기 위한 독립성이 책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맞아요.
법적으로는. 근데 그 독립성을 자기 스스로 없애버리는 것, 그것은 역사 이래, 그러니까 지구 역사 이래 최악의 중앙은행 총재가 되는 거예요. 선배 보는 앞에, 후배들 보는 앞에, 다른 연준 위원들 보는 앞에 그것은 절대 그럴 수 없고, 적어도 이 연준 의장이라는 역할을 맡고 있는 동안에는 우리 역할을 주면 그 역할을 수행하게 되잖아요.
음. 네.
이 사람이 팀장감이라서가 아니라 팀장직을 주면 팀장 역할을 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파월을 제가 이렇게 예찬하는 게 아니라 파월이라서가 아니라 연준 의장직을 줬기 때문에 연준 의장으로서 독립투사처럼 독립성을 지켜낼 거란 말이에요.
음.
독립성을 스스로 배제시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퇴임한다, 스스로 사임한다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2026년 5월 이내에 스스로 사임하는 행위는 스스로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배제시키는 그런 이 경제학 역사상 정말 야 진짜 치욕스러운 일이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고요. 정말 이 범국민적으로 세계 70억 인구에게 경제학적 그 잘못된 교훈을 남기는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음.
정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음.
오히려 이 사명감으로서 독립성을 지켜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히 연준 의장직을 유지할 거라고 보고요. 한 가지 좀 가능한 시나리오 중에 하나는 Fed죠.
네.
Fed의 그 의장직을 물러나게 할 수는 있어요.
음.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한국은행의 직원이잖아요.
네.
총재로부터는 내릴 수는 있어요.
어.
총재직을 뺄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한국은행 직원이긴 하겠죠. 이해가시죠? 이제 직책을 뺄 수는 있어요.
네네네. 음.
그렇지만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통화정책 메커니즘에서 중요한 게 한국은행 총재가 금통위 위원, 우리나라는 금통위 위원이 7명이에요.
네. 네.
7명 중에 금통위 위원장이 한국은행 총재가 하고 있어요. 근데 한국은행 총재가 이제 총재직을 상실하면 금통위 위원으로서는 어쨌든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위원장이 아니지 않느냐?
네.
그러면 이 위원회에서 다시 나머지 위원들이 이 사람을 위원장으로 선임할 겁니다. 이해가세요?
아 네네네.
그만큼 독립투사가 한 명 한 명이 독립투사가 되어서 이 독립성을 지켜낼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FOMC 위원들도 12명이 역시 파월을 다시 연준 의장으로 선임, 그러니까 Fed 의장은 아닐지 몰라도 FOMC 위원장을 다시 만들어줄 거라는 거예요.
음.
이건 좀 다른 개념입니다.
음.
한국은행 총재와 금통위 위원장은 좀 다른 개념인데 어쨌든 금통위 위원장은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금리 결정이라는 문제에 있어서는 오히려 여기가 똘똘 뭉쳐서 오히려 그렇게 트럼프가 그런 식으로 모라가 그러면 우리는 더 독립적인 통화 정책을 수행할 거야라고 움직일 테니까 트럼프는 당연히 그런 식으로 결정을 할 수가 없죠.
음음. 독립성을 가지고 간다.
건들면 더 안 됩니다. 여기 잘못 건들면 안 됩니다. <laughs>
그렇다면 이 트럼프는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주변 환경들이나 정책 등을 이용해서 금리를 계속 인하하려고 이제 압박을 해 나갈 텐데 내년부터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도 이제 편집상에서는 1편이 되겠지만 그 압박을 가한다기보다는 압박을 가할래야 가할 수는 없고요. 연준 의장, 제2의 연준 의장을 누구로 선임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분명히 할 것이고요.
음.
그것은 26년 5월부터 시작될 연준 의장을 고민하겠죠. 근데 지금 물망에 오른 인물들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조금 더 뭐 금리 인하론자라기보다는
아.
비트코인을 비축자산으로서 구축할 사람. 왜냐하면 이게 연준이 비축자산으로서 확보해야 되거든요.
음.
이게 일종의 가장 쉽게 여러분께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외환보유액이 있잖아요. 외환보유액이 우리나라도 외환보유액이 있잖아요. 이게 뭐 어떤 형태로 외환보유액을 갖고 있을까요?
네.
일부가 달러 자산이에요. 국채입니다. 미국 국채. 그리고 일부가 뭐예요? 금이에요. 근데 금 팔고 비트코인 갖고 있겠다 이 뜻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연준이 해야 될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비축자산을 코인으로 바꾸겠다라는 거예요.
음. 비트코인에도 굉장히 좀 오픈된 마인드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도 좀 더 확실히 오픈하는 분위기를 가지고 갈까요?
그렇죠. 예. 그런 연준 의장을 6월에 26년 5월부터 선임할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런 지점에 이제 비트코인 가격은 정말 비축자산으로서 정말 채택하는 그런 의사결정을 내리네, 그런 인물을 선임하네, 그럴 때 비트코인 가격은 더 이제 요동칠 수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 전까지는 무슨 일이 있을까? 26년 5월까지는 26년 5월까지가 피벗의 시대가 완료되는 지점입니다, 거의.
음.
그러니까 26년 5월부터는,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시나리오는 자 25년 그리고 26년 5월까지 다른 그 밖에 거대한 이벤트가 없다라는 전제.
네.
여기서 거대한 이벤트는 뭘까요? 뭐 코로나19라든가, 코로나19 말고 그러면 그때는 코로나 2호라든가 예를 들면, 혹은 뭐 또 다른 거대한 전쟁 뭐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전제한다면
네.
물가 상승률이 2% 혹은 2% 언더로 떨어지는 그런 흐름 속에 트럼프는 그걸 유도할 거라는 거예요. 파월과 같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이 2% 언더로 떨어지도록 거시경제 환경을 유도할 것이고요. 곧 죽어도 물가 안정.
그 물가 상승률을 그렇게 만들도록 행정부 관점에서 유도를 하고요. 그래야 파월이 금리 인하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네.
예. 예를 들면 농림부는 뭐해요? 적극적으로 농수산물을 수급받아요. 안정적으로. 예를 들면. 그러면 농수산물 가격이 떨어지겠죠. 가장 대표적으로. 뭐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가 안정을 유도함으로써 금리 인하를 파월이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거고 25년, 26년 초중반까지 피벗을 완료하는 거죠.
음.
그래서 미국이 현재 그림 그리고 있는 중립금리가 3.5% 정도라고 한다면 트럼프가 유도하고 싶은 중립금리는 2.5에서 3 요 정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조금 더 적극적인 금리 인하론자이기 때문에 그만큼 낮은 물가를 유도해야 파월은 더 낮은 금리를 채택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낮은 물가를 유도할 것이다. 그러니까 독립성을 오히려 인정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의견 드리고 그냥 트위터에 막 금리 컷하라 막 이렇게 얘기하고 유세 현장에서 이렇게 하는 것은 그건 쇼맨십입니다. 대중들한테 공격하는 겁니다. 바이든 때문에 고물가 왔다. 바이든 때문에 고금리 온 거다. 내가 당선이 되면 고물가 고금리 해소시켜 줄 거다. 이렇게 유세 현장에서 매스미디어나 미디어상에서 얘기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해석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